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결혼 전부터 눈치 없기로 1등인 시이모 한 분이 있었습니다. 유일한 남편 집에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었지만 지금은 쭈구리처럼 얼굴 한번 제대로 비추지 못하게 되었죠. 제가 이렇게 싫어하게 된 이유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시간은 거슬러 결혼 전 시댁의 첫 인사를 드리러 간 날이었습니다. 가족끼리만 조촐하게 모이는 자리였는 줄 알았는데 저희가 집에 들어온 직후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바로 어머니의 언니인 시이모셨죠. 만나자마자 어머니에게 오늘 중요한 손님이 온다고 해서 얼굴이나 보려고 왔다. 그래도 명색에 내가 너 언니인데 며느리 어떤 애 들어오는지는 확인해야지. 너가 맹탕같이 시어머니 노릇 못할까봐 내가 기강 잡으려고 한번 왔다. 어디 한번 보자. 아가씨가 동준이 와이프 될 사람이에요? 반가워요. 나 얘 큰이모예요. 내가 어른이니 말 편하게 해도 되죠? 첫인사라고 들었는데 뭐 사들고 온 거예요? 하면서 예의 없게 뭘 사왔냐부터 물었습니다. 제 손에는 백화점에서 사온 와인 한 병과 과일 바구니가 있었죠. 시이모는 힐끔 보더니 백화점 물건은 비싸기만 하고 양은 적은데 너도 살림하긴 글렀구나. 허례허식 따지면 돈 못 모아? 한 푼이라도 빨리 모아서 집이라도 장만해야지. 라고 하셨습니다. 첫인사라 저도 깔끔한 선물 포장이 잘 되어 있는 백화점에 가서 고르고 고른 선물인데 면전에 대고 저렇게 무례하게 말하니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저도 백화점에서 물건 잘 안 사요. 처음 인사 오는 거라 예쁘게 포장되어 있는 걸로 사려다 보니 백화점에서 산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이모는 제 말을 듣자마자 너도 어른이 말하면 꼬박꼬박 말꼬리 잡는 스타일이구나. 요즘 애들답다. 라며 날카롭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괜히 처음 만난 자리에서 안 좋은 인상 남길까봐 걱정이 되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과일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시이모는 저에게 질문 폭격을 날리셨죠. 부모님은 뭐 하시니? 아직 은퇴는 안 하셨니? 너는 직업이 뭐니? 대학교는 어디 나왔니? 가족은 어떻게 되니? 정신없이 시이모님의 질문에 대답하기 바빴습니다. 솔직히 시부모님 되실 분들은 오히려 저에게 조심스러워하는 것 같은데 시이모가 저렇게 나오니 진이 빠지더라고요. 옆에 있던 남자친구는 이모 그만 질문하세요. 오늘만 날도 아닌데 너무 많이 질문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결혼은 저희 둘이 좋아서 하는 거니까 신경 덜 쓰셔도 돼요. 저희가 알아서 준비할게요. 하면서 과하게 선 넘는 시이모를 말리는 듯 했습니다. 시이모는 너 어릴 때 누가 키워줬는지 알지? 그때 내가 키워줬잖아. 애지중지 키운 너가 결혼한다니깐 내가 걱정이 안 되고 백이겠어? 하고 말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예단 이런 목록은 만들면 나한테도 줘봐라. 너네 시어머니가 잘 몰라서 내가 같이 봐줘야 하니깐. 이렇게 말하는데 어이가 없었죠.
저희 결혼하자고 이야기 나오고 예단이랑 예물은 최소화하기로 해서 얼마 되지도 않아요. 양쪽 부모님께 손 안 벌리고 최대한 저희 힘으로 할 거거든요. 어머니 한복이랑 아버지 양복 정도만 해드릴 계획이라 목록 적을 것도 없어요. 라고 말했더니 말이 끝나기 무섭게 시이모는 요즘 아무리 간소화했다지만 결혼이 너네 둘만 좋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집안이 같이 합쳐지는 건데 너희 부모님도 너 말에 동의하신 거니? 너네끼리만 판단해서 하는 거 아니고 어른들의 의견도 물어봐야지 라며 말하는데 누가 보면 본인 아들 장가 보내는 줄 알겠더라고요. 옆에 계시던 시어머니도 언니 우리가 집 해줄 것도 아니고 난 애들이 알아서 준비하는 게 나도 마음 편해. 그리고 요즘에 예단이랑 예물 이런 거에 돈 많이 안 쓴대. 그냥 너네 집 구할 때 그 돈 더 보태서 하는 게 낫지. 안 그러니? 우리 집은 너네 말에 동의할 테니깐 사돈댁도 편하실 대로 하라고 전해드려 하면서 저희 의견을 동의해 주셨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렇게 나오니 시이모님은 답답하다는 듯 그럼 가족들 이불이랑 이런 것도 안 해온다는 거지? 난 살아생전 이렇게 결혼하는 경우는 처음 보네. 하시곤 혼자서 열받았는지 손부채질을 해대셨습니다. 본인 아들이 결혼하는 것도 아닌데 왜 저러나 싶었죠. 시이모는 자기는 여기 있을 필요도 없는 것 같다면서 이만 가보겠다며 집을 나가셨습니다. 시이모가 가신 뒤 어머니께 남자친구를 진짜 시이모가 키워줬는지 여쭤봤죠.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내가 일 다니면서 이직 준비하느라 언니가 얘 7살 때 잠깐 한 달 정도 봐준 적 있긴 한데 키워줬다는 말은 오바지. 언니가 요즘 왜 저러나 몰라. 나이가 들어서 심심해서 그런가? 언니도 아들 하나 있는데 걔는 노총각이거든. 아마 얘 결혼한다니깐 부러워서 저러는 것 같아. 오늘 언니가 한 행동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으렴. 난 너랑 가족이 된다니 너무 기쁘구나. 라면서 저를 진심으로 좋아해 주시는 게 느껴졌습니다. 시이모가 걸림돌이긴 했지만 부러워서 저러는구나 하고 넘어갔죠. 저희는 결혼식을 무사히 마치고 한 5개월이 지난 때쯤이었습니다. 노총각이었던 시이모의 아들이 결혼한다면서 시이모는 가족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다들 내 귀하디 귀한 우리 아들이 결혼한다는 이야기는 들었지? 걔가 능력이 하도 좋아서 자기 성에 안 차니깐 그동안 여자 안 만나고 살았던 건데 글쎄 결혼할 여자가 능력도 있고 아주 예뻐. 집에 돈도 많은지 혼수도 빵빵하게 해온다면서 예단 목록 적어서 해온다고 달라고 하더라. 라고 말하면서 저 들으라고 하는 마냥 혼수와 예단 이런 이야기만 주구장창 하더라고요. 결론은 자랑하려고 온 가족을 대동한 거였죠. 며느리 될 사람이 사업을 하는데 수입이 좋다면서 투자할 사람 있으면 연결도 해준다고 시이모는 떠들어댔습니다. 그러면서 본인도 최근에 투자한 후 달달이 수익금 받고 있다나 뭐라나. 그러더니 저를 보며 예단 이런 거는 원래 여자 쪽에서 알아서 잘해오더라. 돈 있는 애라 그런지 뭐 갖고 싶은 거 있냐고 먼저 물어보는 거 있지.
이왕 하는 거 좋은 거 해준다면서 말이야. 라고 말하는데 사람을 내리보는 듯한 그 눈빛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가족들 모인 자리에서 가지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하라고 하더니 이불 한 채씩 돌리고 돈도 빵빵하게 줄 거니깐 걱정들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어깨 한껏 올라간 시이모의 모습이 어찌나 재수없던지 모릅니다. 시간이 지나 6개월쯤 지났을까요? 어머니 생신 때문에 가족들이 모였죠. 저는 어머니 시이모 아드님 결혼식 곧 할 때 된 거 아니에요. 결혼식이 언제라고 했죠? 청첩장 돌릴 때 된 거 같은데 받은 게 없어서 날짜를 모르겠네요. 라고 말하니 시어머니는 당황하신 듯 언니 앞에서는 절대 결혼의 결자도 꺼내면 안 돼. 글쎄 그 며느리 될 애가 애 딸린 이혼녀에 사업 투자하라고 맡긴 돈으로 혼수해 오려고 했던 거였나 봐. 결론은 땡전 한 푼 없는 애 딸린 이혼녀였던 거지. 그런데 지금 임신까지 해서 헤어지라고도 못하는 상황인가 봐. 그때 가족들 불러놓고 큰소리 떵떵 쳐댔으니 언니도 민망해서 요즘 통 연락도 안 하지 뭐니. 결혼식은 안 하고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 이야기를 듣자마자 속으로 얼마나 통쾌했는지 몰라요. 그렇게 결혼식은 물거품이 되고 혼인신고를 하고 둘은 살게 되었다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대박 사건이 뭔지 아세요? 그 며느리로 들어온다는 형님이 보통 성격이 아니더라고요. 명절에 처음 인사를 했던 날이었습니다. 시이모가 가족들 있는 앞에서 얘 배가 불러서 결혼식도 못하고 뭐 하나 제대로 된 거 들고 온 것도 없고 하나뿐인 내 아들 앞길이 막혔지 뭐야 라고 말하는 순간 어머니 누가 보면 제가 빈몸으로 왔는 줄 알겠어요. 지금 제 뱃속의 애가 최고의 혼수 아니에요? 그리고 노총각 구제해줬는데 그게 무슨 앞길이 막힌 거예요? 말 똑바로 하세요. 아들이랑 손주 얼굴 평생 보기 싫으세요? 가족들 앞에서 말할 땐 생각 좀 하고 말하세요. 그렇게 말하는 건 어머니 얼굴에 침 뱉는 거라는 생각 못 하세요? 어디 가서 그런 소리 하면 어머님 무식하다고 욕먹어요. 그리고 저니깐 어머니 얼굴 보고 사는 거지. 다른 며느리들이었음 어머니 대우도 안 해주고 살걸요? 솔직히 이 사람 결혼 그동안 못했던 거 어머니 보면 이유를 알 것 같긴 해요. 태어날 뱃속에 애기 생각해서라도 말 좀 곱게 하세요. 라면서 자기 할 말을 똑바로 하더라고요. 형님이 틀린 말을 한 것도 아니고 옆에서 보는 제 속이 뻥 뚫렸습니다. 저는 이모님 형님도 요즘 사람답게 대답을 잘하시네요. 라면서 시이모가 저를 처음 본 날 비꼬아 한 말을 그대로 했습니다. 시이모는 민망했는지 과일 뭐 있니? 과일이나 먹자 하면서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저한테 처음 만난 자리에서 예의 없게 행동하고 그렇게 돈 많은 며느리 얻었다면서 으스대더니만 결국엔 본인 생각과는 다른 며느리를 얻더니 큰 소리도 제대로 못 내는 시이모를 보니 꼬수웠습니다. 가족들이 다 가고 어머니와 같이 있는데 하시는 말이 언니가 아까 나보고 며느리 잘 얻었다고 부럽다고 하더라고.
언니는 요즘 며느리 얻고 나서 아들 얼굴 한번 제대로 못 본대. 말 한마디 하면 며느리가 옆에서 그렇게 타박을 준다나 뭐라나. 그러면서 예전에 자기가 너한테 실수를 많이 해서 그런지 지금 벌 받는 것 같다고 말하더라. 우리는 언니네 같은 고부 사이 되지 말자. 내가 잘할게 며느리야. 웃으면서 말하셨습니다. 시이모가 이제서야 본인 행동이 잘못된 것을 깨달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였을까요? 만나서 제 눈도 제대로 맞추지도 못했습니다. 며느리를 얻은 이후로 시이모는 눈치 보느라 입 한 번 제대로 놀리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